자, 우리가 이제 길이가 나와 있는 삼각형이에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푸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처음에 B를 0,0으로 두고 이렇게 좌표평면을 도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A를 모르니까 우리가 A, B라고 하시고 C 값은 구할 수 있어요. C는 어떻게 되면 이 지금 보시면 BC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4라는 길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4,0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괜찮으십니까?
네. 네.
자, 그런데 이 길이가 얼마가 돼요? 3루트 2고 이 길이가 얼마예요? 루트 10이니까 우린 뭘 할 수 있냐? 바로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18이다. 그 다음에 a-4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다? 10이다 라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얘를 전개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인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둘이 뺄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빼게 되시면 이렇게 제곱 지워지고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8이 돼요. 그러면 자, 8a는 24다라는 값이 되고 a가 얼마다? 3이다라는 값이 됩니다. 자, a가 3이라고요? 아, b도 3인 걸 알아서 아, a는 3,3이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이 3,3이라는 거에서 여러분들 뭘 할 수 있냐? 이게 y는 x 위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게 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근데 우리는 이 E, F, E, D, E, F의 최소값이니까 이 F의 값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y는 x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돼요? 베타, 콤마 알파가 되죠.
네.
왜 그렇게 했어요? 바로 이 DF와 같은 길이를 만들려고. 그 다음에 이 F를 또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이 EF와 같은 길이를 만들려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얘는 알파 콤마 마이너스 베타죠. 그래서 나는 이 최단 거리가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 최단 거리를. 그게 뭐냐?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다 라고 될 거고, 루트 얼마가 됩니까? 2 알파의 제곱 2 베타의 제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알파 콤마 베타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C가 어디 있냐면 C가 4,0이잖아요. A는요? A는 3,3입니다. 이 직선을 구해보시면 Y는 마이너스 3x, 4,0이니까 플러스 12죠. 이 직선 위에 있다 보니까 베타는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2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다 대입해서 전개만 하면 되겠죠. 그렇죠? 예, 전개하시면 실제로 어떻게 되냐? 이게요. 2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2배 2배 하지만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2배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2의 제곱인데 여러분들 마이너스 3을 밖으로 빼서 이거를 얼마 바꾸려면 18에 알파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다. 이렇게 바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전개하면 20 알파의 제곱 되겠죠?
네.
돼, 안 돼요? 20 알파의 제곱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곱하기 18의 알파가 될 거고 그 다음에 18 곱하기 얼마가 돼요? 16이 되겠죠. 자, 우리는 알파가 얼마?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플러스 5분의 18일 때 뭐가 된다? 이게 최소가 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렇죠? 실제로 집어넣어주고 최소값을 구해야 됩니다. 좀 야리꾸리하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최소값을 구해보시면 얘가 실제로 얼마가 되냐? 5분의 10이 얼마가 된다? 루트 5다라는 값이 돼서 네, 정답은 얼마가 된다? 17. 이거보다는 계산이 쉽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나오게 되면. 알겠죠? 계산이 좀 이건 좀 너무했죠. 그렇죠? 네.